자, 아니, 요 코 위에 <laughs> 이게 안 돼, 이게. 천재견이 그 정도 절제하는 것도 없니? 잠깐 있어봐. 헤이, 잠깐만 있어봐. 요 하나, 한 번만 얹어보자. 머리 얹어볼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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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있어봐. 자, 머리 얹었다. 잠깐만 기다려봐. 기다려. 참으면 아빠가 줄게. 기다려봐. <laughs> 이게 무슨 천재야 이거. <laughs> 야, 야, 야. 어우, 자, 물어. 절로 제가. <laughs> 꼬나. 와, 진짜. 먹고 있을 때 해볼까? <laughs> 먹고 있을 때. 에이? <laughs> 꼬나 기다려봐. 꼬나, 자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슬금슬금. 자, 코위로 간다. 코위로 간다. 잠깐만 있어봐. <laughs> 이거 뭐 표정이 일로 이거. 어? 자, 꼬니. 자, 간식이 코 위로 간다. 코 위로 간다. 자, 있어봐. 기다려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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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간식이 간다. 아, 잠깐 있어봐. <laughs> 간식이 간다. <laughs> 발작 증세가 나타났다. 자, 간다, 간다, 간다. <laughs> 잠깐 있어봐, 있어봐. 줄게. 아까도 묻잖아. 스피드를 좀 올려야 되겠다. 자, 간다, 간다. 슝! <laughs> 자, 뭘, 아유, 씨. 우리 꼬니는 안 되는 걸로. <laughs> 아빠가 포기한 걸로. <laughs> 기다려. 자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자, 아빠 또 간다. 자, 있어봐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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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뻥이지. <laughs> 뻥이야. <laughs> 미안해. 잘 빱니다. 내일 먹어. 알겠지? 결국에는 또 간식이다. 자, 에휴, 지금 뭐 로켓, 지금 뭐 로켓. 벌써 다 먹나? 찍을라 그래 없다. <laughs> 꼬라, 벌써 다 먹고 뭐야 너. 아빠 쫓아왔더만. <laughs> 응? 아, 참. 아, 아버지가 많이 벌어야 된다. 빨리 아버지 빨리 자고 돈 벌러 가야 되겠다.